이거 사가?
아, 우리 저기서 저쪽 가서 저기서 사자.
아, 지난아 이거 발.
아니,
이건 롤스로이스.
아니,
이게 약간 이게
어?
이게 이제 더 따뜻해잖아 지금. 해가 계속 뜨니까.
해. 이제 나
저기 마구고.
코코싱!
이거 장난이세요?
뭐라고?
이타요.
저 타요? 무인품약품이 없어졌어. 어디 어디? 태연아 일로 와봐.
왜?
왜? 이게 약간 이게 원래 음각이 좀 이렇게 엠보싱이라고 해야 되나?
응. 응.
말자.
지현아 이거 축구화 한번 안 신어볼래? 축구화.
아니야.
이거 아빠 축구화처럼.
아니, 축구를 하지도 않는 애한테 축구화를 왜 신겨요?
귀엽잖아. 난 이게 너무 귀엽던데 이런 게.
귀엽네, 귀엽네.
이거 아니야?
여기에요. 교보문고.
짜자. 그래도 자동차
이건 롤스로이스.
아니,
봐봐 있냐. 아니 책을 읽는데 책을 안 읽고서는 어떻게 해, 그냥.
옛날에 이렇게 들려.
어?
근데 이거 약간 오 자동차랑 약간 느낌은 비슷해. 근데 차가 훨씬 많지. 아, 이런 것도 있네.
아, 이건 이게 아닌데. 없네.
어때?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나는 이런 내용 말할 기분이 아니야, 이런 거.
좀 이런 교육. 좋네. 이걸로 사자.
이거는?
이것도 좋을 것 같아. 이게 뭔가.
우리 집에 저것도 있잖아. 울지 말고 말하렴.
얘 약간 수준이 딱 지금 진원인데?
그치?
어.
아니 이게 딱 4에서 7세 베스트.
어.
이거 뭐야?
어? 나 이거 있는데!
이거 있지?
응.
아.
진아 여기 너 책 많아. 이것도 있잖아. 사과가 쿵.
난, 엄마!
우리 차를 타고도 있잖아.
어. 우리 이거 있을 때 다 있네.
아, 이거 산타 할아버지가 여기서 사주셨구나. 아, 꺼내지 말고.
꺼내지 말고. 여기 들어가. 이게.
그런데 엄마가 뭐 하는 거야?
진원이 옷 보러 온 거야. 진원이 예쁜 청바지 있나 해서.
내리자요.
아니, 나, 아니, 간지.
한 건 줄 알았어. 자, 이렇게 포즈 잡아, 포즈.
응?
포즈 잡아, 포즈. 멋있는 척. 응, 이렇게. 손도 이렇게 해야지, 손도.
잘하는데?
내가 만들어줄게? 응? 해야 되는 애들게?
자, 진원이는 빨간색, 엄마는 노란색, 아빠는 하늘색이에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엄마 먼저 보여줄게. 어떻게 하는 건지.
응?
여기서 하나를 이렇게 딱 꼽아.
카드.
엄마 하는 거 봐야지. 엄마 설명해 주는데.
응.
자, 보세요.
이렇게 다 모두가 볼 수 있게.
이거 규칙이야. 스포팅톤 이렇게 딱 해봐. 스포팅톤. 스포팅톤.
치즈비드.
옳지.
아무거나. 자, 이제 진원이 순서, 어린 순서대로니까 진원이가 하나 꺼내. 하나, 하나, 하나.
하나만 딱.
그리고 모두에게 보여줘.
이게. 응.
이거.
뭐예요?
진원이도 봐.
아무.
이거 나무를 찾아 이제.
나무. 나무 찾아, 빨리 빨리.
이제 나무 찾아봐. 어딨어? 스포팅톤.
봐봐.
똑같죠? 이거 아빠가 이긴 거야.
아빠 내가 한 건데.
진원이 못 찾았잖아. 나무를 찾아, 이기고 싶으면.
<laughs> 자, 아빠 해.
자, 이제 아빠 한다.
응?
이기고 싶으면 찾아.
네?
찾아가지고 스포팅톤 하면서 딱 놓는 거야.
이게 끼고 하고 싶다.
다 보여줘야지.
집. 오, 집.
자, 찾아봐, 진원아.
스파팅톤.
네, 엄마 축하해요. 진원아, 이거 발.
어?
왜? 진원아, 왜 이렇게 막 발로 망치는 거야? 왜?
너무 이상해.
왜? 얘기해봐.
꽃이 이렇게 생겨서 너무 이상했다.
꽃이 이렇게 생겼다고?
응.
무슨 꽃?
아니, 이렇게.
이렇게 놓은 모양이 마음에 안 들었어?
응.
그럼 어떻게 놓고 싶어? 좀 아니 막 이상한 소리 나고 정말.
응?
알았어. 더 예뻐질 거예요?
네.
하고 그렇게 하려면은 옆에는 이렇게 작게 하려면 되기 싫어요.
네. 아, 너무 이제 막
아, 너무 예뻐요.
할머니 저 머리 잘랐어요 이렇게.
너무 잘생겼어요.
어때요? 해야지. 해볼까? 그래서? 감사합니다. 저거.
고마워. 진짜 오랜만이다.
아, 땅콩 냄새.
땅콩 냄새는 모르겠고.
고소한 그 땅콩 냄새 올라.
기억난다.
이거! 엄마 이거 찾아?
아, 우리 별로 저쪽 가서 저기서 사자.
얘는 내 어묵.
어묵이 두 가지잖아. 요거를 한번 사볼까? 이제 계산하면 돼. 다 했어.
어?
이제 다 골랐으니까 계산하면 돼.
할인 점심시간도 세일하고 있어요.
Please watch your step. 함영원 수학.
지금 이제 속이 왜 미식거려요?
어머!
먹을 거야. 왜 먹지 말라는 거야? 나 먹을 거야.
어머, 이거 이렇게 여는 거야?
이것도 도넛이야.
어머!
선생님 비싼.
어머!
귀엽다.